네, 이번에는 강남구 역삼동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삼동 주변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입지와 호재까지 바로 만나볼게요.
어, 사실 강남구 역삼동은 강남의 찐 강남이죠. 그리고 강남역과 역삼의 테헤란밸리 그리고 삼성역까지 이, 이어지는 어, 바로 그 라인 자체가 여러분 예, 강남의 핵심 지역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모든 그 다국적 기업, 대기업, 그리고 중소기업, 아이티 기업, 스타트 기업, 그리고 이 나라를 지금 앞으로 미래에 선도하는 기업들이 다 이곳에 모여듭니다. 아, 그리고 그만큼 임대수요 풍부하고 안정적인 시세 차익과 아, 그리고 앞으로 정말 이곳이 어, 중장기적으로 간다고 하면 앞으로 이제 가로주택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또는 빌딩으로 인해서 용도가 상향된다든지 이런 굉장히 그 엄청난 일이 또 벌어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빌라 투자 처음 하시고 그리고 나 자꾸 홈쇼핑에 뭐 이렇게 에, 주문하시는데 자꾸 반품한다, 어, 자꾸 이렇게 자기 결정에 대해서 어, 자꾸 확신이 없다 이런 분들은 무조건 강남 빌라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게 지금 기사인데요. 자, 이제 위드 코로나죠. 그래서 지금 오피스 공실률이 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이 강남 어, 역삼동 일대가 거의 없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우리 엠지 세대 지금 부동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골치가 아픈데 그래도 이분들이 지금 생각하고 있는 가장 미래의 부동산 가치가 뭐냐? 어, 어, 재테크, 재테크로서 자산 가치가 높게 평가하는 것은 그래도 부동산이다라는 바로 그 기사입니다. 아, 그러니까 자녀분들의 에, 증여로서도 굉장히 중요한 거죠. 국내 최대의 에, 그 상업지면서 업무지면서 앞으로 최대의 개발지면서 앞으로 첨단 산업의 메카입니다. 아, 요즘에 뭐 메타버스, 어, 메타버스나 그리고 엔에프티 뭐 여러 가지 또 신사업들이 성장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뭐가 자꾸 생기든 계속 이 테헤란 밸리로 들어옵니다. 아, 그리고 앞으로 어, 한국을 대표하는 미래형 복합도시가 이곳에 생기게 되죠. 그리고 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어, 지금 교통 환경이 워낙 좋고 최대 교통 환경을 갖고 있는데 교통이 계속적으로 지금 추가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신분당선 연장으로 인해서 용산과 그리고 서울역까지 이어집니다. 자, 그리고 지티엑스 노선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위례 신사선까지 생각을 하면 앞으로 어, 이곳은 거의 촘촘한 바둑판식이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어, 금방 위례 신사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이제 위례 신도시에 계신 분들만 좋은 게 아니라 강남권에 들어가 있는 청담, 학동, 어, 굉장히 고급 주거단지들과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곳은 강남권 내에서도 상권이 굉장히 재활성화되는 그런 또 지가 상승의 요인이 있겠고요. 자, 그리고 어, 그 경부고속도로 지하화 사업이 어, 지금 내년 팔월이면 나옵니다. 용역 결과가. 이곳은 거의 뭐 확정이라고 봐야죠. 그리고 이러한 사업들 자체가 아, 바로 업무단지와 그런 어, 바로 옆에 있는 어, 지금 서초동과 역삼동을 지금 단절시키는 어, 그런 역할이 있었던 어, 굉장히 좀 안 좋은 아, 그 곳이었는데 여기가 이제 공원으로 바뀌고 모든 지하 도시의 예, 도로가 지하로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서 주변 지가를 상승시킬 겁니다. 앞으로 이 라인 자체가 역삼동 라인 자체가 서초 타운과 그리고 어, 그리고 그 타, 테헤란밸리 그리고 앞으로 생기는 어, 바로 어, 삼성역의 마이스 산업단지와 현대 지비씨 아, 이런 것과 연결해서 첨단 산업에 맥하면서 앞으로 미래 복합도시의 바로 어, 그 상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빌라를 사실 때 무조건 강남의 역삼동 빌라 특히 주의해서 어, 꼭 어, 이것은 먼저 어, 선점해 놓으시는 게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이 최대 업무단지이자 생활 편의시설까지 잘 갖춘 역삼동입니다. 이곳의 시세도 바로 만나볼게요.
네, 시세는 오억 구천구백부터 시작을 합니다. 아, 그래서 육억 원이 넘죠. 투룸 기준이고요. 오억 구천구백이라는 의미는 아시겠죠, 여러분? 임대사업자 가능합니다. 아, 오억 오천만 원 정도부터 전세 시세 시작합니다. 그래서 최소 출제 투자 금액이 사천오백에서 오천만 원 이렇게 하시는 지금 분위기 있는데 아마 여러분 다 아시, 이렇게 살펴보시면 알겠지만 역삼동에서 어, 이렇게 오천만 원대로 투자하실 수 있는 곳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역삼동의 특징, 특히 역삼동 빌라 투자하실 때 여러분 꼭 주의하셔야 할 게 어, 어, 빨간색 벽돌 그리고 낡은 지역 이런 것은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역삼동 빌라는 오히려 상태가 좋은 걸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여기에는 특히 지하 주차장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거의 없습니다. 아, 그러나 오늘 이제 소개드릴 것이 지하 주차장도 있고 거의 외관도 아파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투자하시면 여러분 시세 차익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